자, 이거 이기면 나 다이아 승급이다. 와, 너무 떨려. 어떡해. 나 이제 다이아 승급이잖아.
망가진 세계를 물려주진 않을 거야.
우와.
내 시야에서 벗어나지 마.
너무 떨린다.
눈 깜짝할 새에 무사히 돌려보내줄 테니.
아.
배와 총이면 충분하지. 마실 것도 있으면
이야!
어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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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였나?
좋겠지만.
뮤직 홈 스팟. 여기, 여기.
오, 사, 삼, 이, 일. 공격이 시작됩니다.
적이 여기 있다.
아, 죽었다. 운동이 촉촉하게 해주지.
적을 발견했다.
아, 문 닫고 해야지, 이거.
난 여기 있다.
가야 될 것 같은데?
넌 강해졌다.
겐지콩 보여줘! 한번 밀리고 궁 쓰는 게 나았나?
아, 언젠간 피지에 가게 되겠지.
그렇잖아. 결국은 한번 밀리잖아. 아무리 잘라도. 짜증나네.
항상 경계해.
야, 이거 잡자!
적이 여기 있다.
잡아. 어, 생각해보니까 우리 팀 이기고 있구나. 나한테 졌어. 겐지야, 알지?
나노 강화제 충전 중이다.
궁 채우고 가자, 마지막에. 안 보여, 안 보여.
영웅은 죽지 않아요.
모두 내게 합류해라. 나노 강화제 준비됐다.
죽지 않아요.
넌 강해졌다.
적응성 회로 가동. 적응성 회로 가동.
나 있는 곳 이쪽이다.
메르시.
와, 너무 아름다운데? 와, 쉣. 가. 와, 다이아다. 와. 씨, 몇 번째야? 와, 다이아다. 아, 몇 번째냐고. 그만해, 그만해. 그만해. 와, 다이아다. 그만하라고. 진짜 제정신 아닌 것처럼 보이겠다.
Finding life along the way, melodies we haven't played. No, I don't want no rest. Echoing around these walls.